공짜로 생긴 돈의 십 퍼센트는 상대에게 준다는 원칙을 세웠다. 친구가 주식 정보를 알려준 덕에 일 점 육오억 원을 벌었다. 나는 주식을 매도하던 날 천칠백만 원을 친구에게 보냈다. 주식 정보를 가르쳐줘도 아무도 보답을 안 했는데 내가 처음이다. 지금까지 이만 원짜리 선물이 최고였는데. 도와주는 사람 입장에서 이렇게 얌체같이 구는 사람을 또 돕고 싶을까? 나 또한 돈을 보낼 때 아까운 마음이 들기도 한다. 하지만 그런 마음이 본능의 조정이라는 것을 알기에 어떻게든 이겨내려 한다. 그 결과 주변 사람들은 내게 감동하면서도 앞으로 좋은 기회가 생기면 나부터 챙길 것이다. 세 부류의 사람, 기버, 퍼주는 사람, taker, 받기만 하는 사람, matcher, 받은 만큼만 돌려주는 사람. 이들 중에 어떤 사람이 제일 부자가 될까? 당연히 기버다. 근데 가장 가난한 사람도 기버, 호구라 칭한다. 누군가의 정보로 오천만 원을 벌었고 그 고마움의 표시로 천만 원을 보내줄 수 있는가? 나는 전 국민의 영 점 일 퍼센트도 그러지 못할 거라 확신한다. 성공한 사람은 고마움을 표시하는데 돈을 아끼지 않는다. 사람들 생각과 다르게 자수성가한 부자들은 상당히 검소한 편. 택시비가 아까워 지하철 버스를 타고 물건을 아끼고 절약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밥값, 술값으로 수십만 원을 내는 건 전혀 아까워하지 않는다. 기버 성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부자인 것이다. 밥값 내는데 인색한 사람이 잘 될 확률은 사실상 제로.
주변 사람들에게 인색한 사람이 부자가 된 경우를 본 적이 없다. 나는 사람이 잘 될지 안 될지를 판가름하는 신호 중 하나는 밥을 잘 사는지 여부라 생각한다. 밥을 사는 행위는 단기적 손해와 장기적 이득을 맞바꿀 만한 판단력이 있음을 보여주기 때문. 역행자는 단기 손실을 감수하고라도 장기적 투자를 한다. 밥을 사는 것조차 못하는 사람이 이런 판단을 잘하기 어렵다. 밥값 몇만 원을 아끼자고 인심을 잃는 사람이 앞으로 무수한 인생의 판단을 잘 해낼 가능성은 제로다. 인생이라는 긴 게임에서 사람 투자보다 좋은 투자는 없다. 십 퍼센트 벌겠다고 주식 투자를 하면서 왜 가성비가 월등히 좋은 사람 투자를 하지 않는가? 월 이백만 원 벌고 있더라도 고마운 상대에게 밥 한 번 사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다. 정말 돈이 없다면 뭐든 정성을 보이면 된다. 일, 이만 원짜리 선물도 괜찮다. 손편지도 좋다. 인색한 사람들은 정성이 없는 거지 돈이 없는 게 아니다. 성공의 핵심은 유능하고 좋은 사람에게 투자하는 것. 받은 만큼만 주는 매처와 받기만 하는 테이커를 피해야 한다. 겉모습만으로 이들을 분명히 알아내기 어려울 때가 많다. 잘못하다가 테이커한테 계속 잘못된 선심만 쓰게 된다. 테이커와 매처는 공감 능력이 떨어지거나 자기 합리화가 심하거나 남에게 피해를 입히는 등의 비윤리적인 행동을 곧잘 한다. 자신보다 약한 상대에게 어떻게 대하는지 보는 것도 좋다. 그리고 내가 선심을 주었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면 된다. 진정한 기버는 일을 받았을 때 이를 주는 성향이 있다.
아래 두 가지를 실행해보자. 지난 일 년간 자신이 어떤 기버 행동을 했는지 생각해보자. 이 영상을 보고 산책을 하며 진지하게 생각해보자. 밥값 내는데 인색하지 않았는지 돌이켜보자. 최근 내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사람에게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통해 선물을 보내보자. 혹은 상대가 어려워하는 점이 있다면 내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는지 물어보자. 가성비 가장 높은 투자가 사람 투자. 밥값 아끼지 말고 팍팍 사자. 베푸는 기버로 살자. 으라차차 화이팅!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